누나 뭐해, 다문아? 다음에 눈사람의 정신 있다? 봐봐. 안녕했어? 눈을 할 수가 없어, 그거. 안녕해, 안녕. 눈이 불쌍해? 어? 다음에 우리. 네? 저기 따뜻한 사람도 있어, 다미야, 다문아. 다문이 알려줘, 누나. 저기 눈사람 뽑아는 사람 알려줘. 누나한테 알려줘, 다문아. 저기 누나 있는데 봐봐, 다문아. 네. 그래, 그래. 다문아, 눈 떨어. 못 일어나, 다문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가자. 뛰어서 안 왔잖아. 어, 몸이. 아, 너무 웃겨. 다문아, 다문아, 여기, 다문아, 여기, 다문아. 여기, 여기, 굴, 굴러, 누워도 돼, 누워도 돼. 다문아, 누나처럼 해봐. 괜찮아, 괜찮아. 와, 굴러, 굴러. 못 일어나. 어, 잘. 왜? 엄청 열심히 하는데. 와, 와, 누나. 누나, 누나. 눈이 와, 다문아? 누나. 근데 저기 옆에 나무도 있네. 이거 대볼까? 이거, 이거. 어, 괜찮아, 올라가서. 안녕, 곰돌이 안녕해줘. 곰돌이가 인사해, 다문이한테. 어, 곰돌이 운다. 가까이 가서 곰돌이 안 좋아 물어봐. 곰돌아 추워 물어봐. 곰돌아 추워 안 추워? 밥 먹었어? 나중에 또 올게, 안녕해. 다문아, 여기로 다시 와봐. 다문이 곰돌이 같네. 조심, 조심. 다문이 봐. 다문이 뒷모습이 너무 열정적이야. 다문아, 누나 봐봐. 누나 뭐해? <laughs> 괜찮아. 어어어. 다문아, 누나 봐. 안 돼, 다문아. 다문아, 다문아, 위험한데? 그 누나 옆에 가보자. 다문이 기다려봐. 다문이 안 돼. 어. 와. 다문아, 막상 올라오니까 무섭지? 어, 다문이 용감해졌어. 오, 오, 올라간다. <laughs> 아이고. 근데 그거 던져서 눈싸움 하는 거야. <laughs>